어... What's that?
That's the syrup.
아니, this one.
Oh, power bank.
어. 와, 망고. 와, 뭐야, 뭐야, 이거. 음. 따라.
This one I just threw it on the plate, I don't care.
고마워, 예쁘게 한다, 저기요.
Mm, for my
아니, 제가 여기 있는 한국 어, 마켓 같은 게, 마켓컬리 같은 게 있거든요. 앤서니가 닭가슴살이 <laughs> 필요하다고 해서 그 포장된 거 있잖아요. 이, 그래서 그거를 주문했는데 어제 저녁에 입금했거든요. 근데 진짜 마켓컬리처럼 오늘 왔어요. 신기하지 않나요? 여기 어디지? 호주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 주문했는데 다음날 오는 거. 너무 힘들어. Anyway. 그래서 살짝 고구마칩이랑 저는 요즘에 운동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갓 구운 고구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치즈 돈가스. 예, 한국에서 먹던 치즈 돈가스 맛이 납니다. 그러고 따라 <laughs> 아니 불떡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 불떡탕도 같이 주문했어요. 요새 앤서니가 소주를 자꾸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제가 되게 어, 요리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맨날 인스턴트 밀만 먹고 뭐 가끔 앤서니가 요리를 해주기도 하고 제가 한식을 하기도 해요. 근데 제가 플레이팅을 정말 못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그런 욕심이 생겨서 오늘 아침에 제가 어, 저희가 팬이 되게 낡았어요. 지금 있는 게. 그래서 팬도 사고 예쁘게 먹고 건강하게 먹고 살고 싶은 마음이 요즘 갑자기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laughs> 이걸 시켰죠. 이건 못 참지. 수다리. 이런 걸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에 대해서 좀 애정이 생기고 뭔가 이렇게 집을 꾸미고 예쁜 거 해먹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음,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여기서 맛있는 걸 많이 먹는데 그런 걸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보고 집에서도 만들어보면 저한테도 좋고 여러분들한테도 <laughs> 좋고 그러지 않나요?
맛은 있는데 <laughs> 나가서 사 먹는 걸로.
How wonderful, how wonderful would it be?